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이제 묵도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일 동안도 주님께서 하늘의 천군 천사를 명하여 우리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머리털끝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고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또 귀하고 복된 주님께서 정한 귀한 날 주님의 귀한 전에 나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합하여 정말 주님께 산제사 드릴 수 있는 귀한 심령들 될 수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처음 시간이 오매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 내 주의 나라와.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이제 오늘의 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에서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십이 장 백십사 페이지에 있어요. 뒤쪽에. 어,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해서 올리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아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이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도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그래서 오늘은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듣고 배우고 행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너무나 위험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요소가 많다 보니까 매일매일 우리는 걱정, 근심, 염려로 가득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먹기 위해서 사는 건지 아니면 살기 위해서 먹는 건지, 남들보다 더 잘 먹고 멋있게 옷을 입어야 하고 많이 가져야 이 세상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들보다 더 많이 걱정하고 <laughs> 근심하며 염려함으로써 우리의 생활을 조금이나마 더 윤택하게 살려고 몸부림을, 몸부림을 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선진께서 돈이나 빌딩이나 땅이라도 많이 남겨주신 분의 자제분들 빼고는 다 이 세상을 염려하며 사실 것인지, 이거는 정말 자명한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 분들께서는 이런 염려가 있어서도 안 되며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자체가 모순임을 이 아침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을 잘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축복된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으로 돌아갑니다. 이십이 절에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기를 하시기를 너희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또 우리 몸을 위해서 뭘 입을까? 그래야 춥지 않고 따뜻하게 지낼까? 뭐, 뭐 어떻게 맛있는 걸 먹어서 내가 정말 동네에서 맛있는 거 먹었다라고 소문을 낼까? 우리가 그런 말들을 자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성경에 이천 년 전에 벌써 그런 말씀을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해서 뭘 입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까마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느냐. 내가 걱정해서 아 내가 키가 좀 더 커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키가 크지? 무슨 염려해서 뭘 해야 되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우리가 염려함으로 해서 키가 한 치가 더 커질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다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조그만 거 하나마저 걱정해서 염려해서 된다 그러면 되는데 그것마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염려하는 것 이 자체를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또 꽃의 비유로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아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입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제자들이 믿음이 적다가 보니까 예수님이 그것을 꿰뚫어 알고 계시고, 내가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지만 안 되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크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그 당시에 받아들이고 그대로 행동을 했었던 제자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묻기만 하고 어떻게 해서 그 대답을 얻으면 내가 거기서 뭔가를 찾을까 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시험하는 건 아니지만은 예수님께 여러 가지로 물어보고 거기서 답을 찾으려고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는 너희는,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왜? 삼십 절의 대답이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뭐가 필요한지, 뭐가 있어야 되는지 이런 것을 다 아시고 계시니까 이런 세상적인 것, 무엇을 먹을까, 뭘 마실까 이런 거는 걱정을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의 대답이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하늘나라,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하늘나라를 구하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썩어 없어질 무엇을 먹을까 아니면은 뭘 마실까 이런 거 세상적인 것에 너무 신경 쓰고 염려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삼십이 절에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야, 너희들 무서워 말라. 왜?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아, 이건 내 거니까 니들은 안 돼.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이걸 이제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인데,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우리가 돈 뭉태기나 이런 것을 항아리에다 집어넣습니다. 땅 같은 데 묻어가지고 옛날에는 뭐 그렇게 돈을 숨기고 뭐 이런 분들도 있다 그랬는데, 거기다가 묻고 아니면은 어디다가 소문이 날까봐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숨겨두지만은 이 땅에서는 도적이 들어와서 다 훔쳐갑니다. 그리고 땅을 이렇게 그 항아리 묻었던 걸 땅을 이렇게 들춰보면은 돈 속에 좀이 썰어가지고 돈도 이렇게 흐들흐들해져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뭐 종이짝도 아니에요. 그냥 먼지처럼 이렇게 이렇게 부서지기도 하고 이렇단답니다. 그렇게 제가 많은 돈을 오랫동안 가져본 일이 없어서 제가 그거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그것을 거기에 두지 말고 하늘에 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이 하시는 헌금이나 감사헌금이나 모든 것들이 하늘에 기록된 바 그것이 하늘에 우리 하나님께서 카운트를 다 해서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너희들이 그 보물, 쌓아놓은 그 보물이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인간적으로 사람들이 보물 있는데 마음이 있고 돈 있는데 마음이 있고 내가 무엇이든지 귀중히 여기는 곳에 사람의 마음에 가 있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땅에다가 묻어가지고 그런 일을 하지 말고 신경 쓰고 이 돈 없어질까봐, 도둑이 와서 데리고 가지고 갈까봐, 내지는 좀이 수술, 좀이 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하늘에다가 넣어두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에는 이십구 절에 다시 나와 있으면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모든 것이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고 너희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이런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을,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하고 벌써 공표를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삼십일 절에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하나님께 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다시 한번 여기 또 나옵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하늘나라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않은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에는 도적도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곳에는 항상 우리의 보물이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너희 보물을 하늘에다 쌓아두라. 그러면은 우리가 하늘을 바라고 하늘을 추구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래저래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니까 우리가 세상 걱정 없이 염려 없이 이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도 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이런 것이 너에게 있어야 될 줄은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아신다는 얘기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고 하셨고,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고, 그러니 너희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 곧 하늘에 두라. 다함이 없는 보물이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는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날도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는 이런 곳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많은 보화를 쌓아두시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받으시고 하늘을 소유하게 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세상 것에 대해서 걱정, 근심, 염려하지 말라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것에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먼저 하늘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하늘의 아버지의 나라에 잘됨을 먼저 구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래저래 우리에게 정말 하늘을 소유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그런 귀한 말씀을 이 아침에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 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강하고 담대하게 세우시고 약한 믿음이 아니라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먼저 하늘에 하늘나라를 구하며 그의 의를 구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서 정말 하늘을 소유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귀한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허락되는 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이후로 강하고 담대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어서 역사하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송가 오십 장.